진짜 핸디 오늘 기가 막히다. 이렇게 안 맞는 날에 핸디 기가 막히다.
Good.
아, 땡겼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00 쳐도 220이 남는 거야.
아니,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나왔어.
오, 돌 맞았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그러게, 세컨 샷 칠 수
이야.
아, 첫 번째 튕긴 게 잘 튕겼어.
있었는데.
아, 돌을 잘 맞았어요.
양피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픈 모드 OB라 위험합니다. 주의하세요.
아, 또 이제 드라이버 땡겨지네. 신기해.
그게 참 밸런스 운동이야, 확실히 골프가. 멘탈이고.
난 50견 스트레칭을 요즘 하는데 조금 좋아졌어.
나는 요즘에 자기 전에 그 실리콘볼하고 1시간 스트레칭에 등하고 어깨하고 허리.
난 1시간 시간이 없어. 유튜브 봐야 돼.
잘 쳤다.
얘가 맛이 가니까 또 얘가 잘 치네. 이게 총량제인가 봐. 드라이버 잘 치기 종량제 뭐 이런 거.
아, 난 원래 잘 쳐.
멜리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세 번만 주면?
아, 근데 제일 자신 있는 게 드라이버거든.
샷하세요.
요즘. 똑바로 가는. 우라가 없잖아.
누라?
오, 정말 정타에 맞았다.
얘가 제일 잘 치는데?
오, 이야.
제일 잘 맞았어.
오늘 최고의 비거리인데요, 오늘?
야, 이거 오늘 레코드 갱신?
네, 오늘 레코드.
수행하겠습니다.
0.9 90cm 갱신했다.
아.
와, 봤어.
원래 269였어?
269.
아직 티 꺾기
디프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의미 있는 날이네.
전이라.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192m입니다. 참고하세요.
나 비거리 아까 140까지 떨어졌잖아. 드라이버 비거리. 나 220까지 어떻게 올린 건데 이거. 아,
나이스.
얘가 살짝 당기는데
살짝 자연대로 넘어갔어 이미.
벙커만 넘기면 되겠다. Good shot. 어떻게 넘겼어? 니네 몇 미터였어?
너희랑 50m 차인가 그럴걸?
도들품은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우, 180.
어, 우리 할만하다.
야, 이거 딱 세컨 티샷인데?
우리 할만해.
야, 왜 자꾸 공을 건드리지?
야, 너 러프구나. 너는 벙커가 아니라. 아깝다.
아니, 깎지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돌이야.
골프는 아닌데.
시간 금방.
아,
열렸어.
벙커 잡아주냐?
제발.
벙커 잡아줘! 아.
아이고. 아이고.
살았다.
아니야.
아니에요?
어디서 개주작이.
아니, 빨간색이 저기 보여서.
<laughs> 김재우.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바람이 확인하셔서 샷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담가주고. 와.
저쪽은 남해올 말뚝이었구나.
아, 넓은데?
아이고, 긁혔지만 이게 더 괜찮을 수도 있다.
아니, 이번엔 딱 올라갔어야 보기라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칩으로 넣어.
양순 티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거의 스포츠에 필드에서 이 벙커 나오면 지나다 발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빨간색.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쳐, 이거는?
보여줄게. 진짜 거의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샷을 쳐야 되잖아.
나이스 아웃.
보여주긴 뭘 보여줘?
이렇게 그렇게.
캐디가 나이스래요.
캐디가 뭘 몰라?
탈출하네요.
그치?
비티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나는 더블 보기도 어렵네.
망긋다.
이제 슬슬 멀리건 아, 잘 맞았네. 근데 조금 런 올라갔다 해도 런을 하면 뒤로 훅 갈 샷이긴 했는데.
야, 또 우리는 또, 좀 약간 오른쪽으로 쳐야 되는데, 맞지? 그림은.
잘 쳤어.
오!
됐어.
진짜 잘
딱
정확히 쳤다.
쳤다.
좋아.
야, 정확해.
딱 좋아.
붙었어, 붙었어.
오!
정확해.
야.
와.
5300, 5300
와, 씨, 너무 잘 쳤어.
레피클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이번 판에 목줄 끊겠는데? <laughs> 어?
그럴 것 같아.
진짜 이번 한타도?
어.
오비가 있어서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모르거든.
내가 무너졌잖아.
그치, 오비를 하나 먹었네.
어야.
드라이버 그렇게 잘 쳐놓고.
양순 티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러면 너무 아깝지. 드라이버 그렇게 잘 쳐놓고.
백스피드로 쳐야 되나 이것도? 먹을라나?
음,
와.
야, 그렇게 백스핀 주면 너무 짧다, 야.
아, 짜증나. 와.
와. 백스핀 이렇게 걸려요?
8,500 들어가나 봐.
8,500.
매틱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가 너무 아팠어.
마음 먹은 대로 칠 수 있다는 게 놀랍다, 야.
좀 더 거리를 더 보낸 다음에 끌었어야 되는데.
식기가 제대로 걸렸어.
오비나 마찬가지야. 못 올려가지고.
런남 없은데. 괜찮다.
아닌데?
재욱이가 엄청 잘 친다.
괜찮다.
아까
샷이 고급전에 공이
소독했다.
안 좋다?
영환이도 부러워하지.
도들품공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맞아.
영환이한테 이제 무조건 1이지.
아니요, 맞다.
약간
오늘 저 이러던 때 라베 찍겠다니까요.
하면 뭐.
라베가 원래 약자예요.
나,
라이프니스.
그런가 보다. 라이프니스.
어! 너무 들렸다.
도들품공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의 실제 벙커샷처럼 들렸다.
너무 나답지 않게 너무 오랫동안
고민하더라.
음.
손잡이 쪼물딱쪼물딱하고.
20.
그냥 이렇게 치면 되는 건데.
야, 이거 잘못하면 더블 파겠어.
잘했어.
아, 조심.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더블 파 각이냐? 그러네. 못 넣으면 더블 파네. 못 넣으면 더블 파.
굳이 왜 여기서? <laughs> 나이스.
모자라. 스윙 그렇게 해놓고서 모자르게 쳤어.
매틱플로우님
아까 넘어가게 스윙할 것 같더니.
아, 이렇게 스윙 연습한 거는 소심하게 짧게 치지 말자는 생각으로 한 건데.
오른쪽으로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믿을 건 우드뿐. 너는 더블, 재욱이가 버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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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빠졌어.
약하고 이러면 안 돼.
맥키팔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5컵 받습니다.
아, 뭐 DP 보는 줄 알았어. DP
오늘부터 보려고.
나 하이라이트 1시간짜리도 봤어.
아, 그럼 아, 예. 그럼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어.
다 본 것 같아. 하이라이트 1시간 보니까 유튜브. 잘 쳤어!
나이스!
와, 이걸 넣었어.
와.
와.
들어가? 야, 그거 거의 뒷문 열고 들어갔다, 야.
거기 주옥 같은 대사들이 있어서 야! 뭐 이런 거 들어가지고
구백구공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그런 너무 재밌어.
아, 한 클.
아이고, 뭐야.
<laughs> 일부러 누른 거 아니고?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닌가?
레디.
6.5?
그거보다 더 보려면 더 봐야 돼.
6.5? 응?
어차피 세게 칠 거니까.
두 클럽까지 봤었어야 돼. 세개 칠 거야.
6.5?
컨시드 할 거 아니니까. 잘해야 더블.
세다.
땅.
아, 여기서 이게 웬 말입니까?
아이고, 세금이지 뭐, 세금.
야, 이 골프장.
비켓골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재욱이 전체 에이스.
왼쪽으로 4컵 받습니다.
<laughs> 또 밑에 깔렸어. 아, 야, 이거까지 넣어버리면, 와씨.
라베 앤 내가 에이스다.
야, 재욱이한테 그러면 너무 빨리 지는 건데, 우리. 맞지? 이제 재욱이 안 온대.
16, 10, 16, 17, 18. 세 개 홀 동안 이빨
재욱이 1등 하면 안 온다 그랬거든.
아, 당연히 오지 말아야지.
걱정하지 마.
어.
겁나 깔 거야, 이제.
아, 이제 재욱이를 깐다고?
아.
우리
야, 너 집에는 차는 타고 가야지.
재욱이 오늘 라벨 수도 있어.
지금 싱글이야, 지금.
천천히. 됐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파?
스카로 내려오면 차 얻어 타고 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냥 걸어가는 게 낫지.
양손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2컵 받습니다.
아, 재욱이 지금 싱글 페이스야, 싱글 페이스.
아,
이게 투컵이냐?
오늘.
어, 맞아, 두 컵 맞아.
스코어를 모르겠다.
원래는 퍼터 규격이 뒤로 빠지는 게 이 가로 길이보다 뒤로 더 뺀다.
아.
Concede. Double bogey.
그래, 이 뒤로 길이가 이 가로보다 못 길면 안 된대. 말레.